서로 종노릇하라. 우리가 참 예수님을 믿으면 가장 첫 번째가 좋은 게 뭐냐? 자유함을 얻는 데 있어요. 자유함. 그래서 예수 믿는다 하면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무엇에서? 뭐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이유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서. 왜냐? 죄에 묶여 있으면 어디로 가요? 지옥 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백지전도나 간단한 이제 복음 전하는 것들을 훈련하다 보면 반드시 나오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사람들, 뭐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는데 그 아담이 뭐를 범해요? 죄를 범하죠. 근데 이 죄 때문에 어디로 가요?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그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보내셨다라는 거죠. 이게 뭐 레퍼토리예요. 근데 여기에서 항상 대두되는 게 뭐냐? 죄, 죄. 여러분, 죄가 해결이 돼야 됐던 거죠. 근데 구약에서는 죄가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해결은 돼요. 뭐, 뭐 함으로? 제사를 드렸지요. 근데 제사 드렸는데 또 죄 지어 안 지어? 또 죄 짓죠? 그러니까 이거 계속 반복 죄 지어요. 그래서 뭐 성경에 보면은 몇 번의 제사를 드렸더라 하는 사람이 있어. 천 번의 제사를 <laughs> 드렸더라. 일천 번제라고 해서 이렇게 드렸던 솔로몬도 등장하게 되고. 그리고 뭐 그것만이겠습니까? 뭐 사람들이 뭐 개수를 안 해봐서 그렇지 얼마나 많이 그 제사를 드려봤겠어요. 근데 우리가 뭐 제사 드림으로 이 죄가 사해지면 좋겠는데 완전한 죄 사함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죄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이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계셨어요. 이미 창세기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기를 작정하셨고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나서 결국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해결되는 게 가장 첫 번째, 죄로부터 자유함이에요. 죄를 끊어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죄에 끌려서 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야. 근데 오늘 제목이 좀 상이하죠? 서로 뭐하라? 종노릇하라. 어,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갈라디아에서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일 장부터 우리 육 장까지 있는데, 어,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오 장을 다 봤으니까 이제 육 장 보고, 그리고 이제 성탄절, 이제 성탄절 이제 십구 일 날 이제 성탄절 말씀을 좀 나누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 주에 이제 말씀 나누고, 이번 연도는 마무리가 될 건데, 갈라디아서를 이제 보지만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중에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어쩌면 이 오 장에서 나오는 서로 종노릇하라. 근데 종노릇하라의 첫 번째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 죄로부터는 자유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laughs> 죄로부터 자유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갈라디아에서 핵심 중에 핵심은요, 종노릇하라지만 뭐하타라? 자유함을 누리라. 무엇으로부터? 죄로부터 일단 첫 번째 자유함을 누려야 돼요. 여러분 혹시 죄에 묶여있는 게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종종 등장하는 이 디모데가 뭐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여러분 율법에 묶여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지만 또 우리가 또 무엇인가에 얽매여 있고 매여 있는 게 있더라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매여 있는 게 있습니다. 매여 있는 거. 여러분 매여 있는 거 있어요? 혹시? 내가 뭐에 매여 있을까? 뭐 한번 돌아봅시다. 저는 중고등학교 때 음, 학업에 많이 매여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학업. 아까도 제가 어떤 친구한테 혹시 그 기말고사 끝났니? 아직 안 끝났다고 하더라고. <laughs> 모든 커리, 커리큘럼은 학업에 따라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뭐 강도사님은 학원은 안 다녔어요. 근데 이제 한번 욕심 부려가지고 수학 한번 한번 가볼래 해서 갔다가 아, 쓸잘데기 없네 하고 이제 던지고 나왔는데 한 달 만에 뭐 그런 경우 빼고는 뭐 학원은 안 다녔어요. 그냥 학교에만 늘 다녔고, 그러니까 참 선행학습도 잘 안 되고 좀 그런 문제점들도 있었지만 재밌게 이렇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항상 모든 게 시험 기간에 맞춰서 나의 삶의 플랜을 짜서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학에는 또 선행학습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자습서 미리 사고 그랬던 기억들이 있는데, 중고등학교 때는 늘 그러죠. 뭐에 묶여요? 학업에 묶이게 돼 있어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학업에 묶이는 것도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항상 여러분들 훈련 들어갈 때 항상 노력하라고 하는 게 훈련의 시간을 비울 수 있도록 노력해라. 주일에 한 시간, 주일에 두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거 너무나도 인색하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 제가 기도 제목에, 우리 청소년 기도 제목 저 뒤에 있죠? 그 기도 제목에 꼭 넣는 것 중에 하나가 신앙과 학업의 균형을 이루라는 거예요. 내가 학업 포기하라고 말을 안 해요. <laughs> 학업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제가 교회에서도 인정을 받아야 되지만 사회에 나가서도 여러분 인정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이왕이면 높은 데 올라가서 세상을 뭐 지배하고 다스리라 이런 건 아니라 세상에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중심, 중심에 잘 잡아야 될 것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서율아, 중심에 잘 잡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서율아, 나 좀 봐봐. 잘생긴 강도사님을 쳐다봐줘. <laughs> 무엇을 해야 되느냐? 너무나도 중요한 것. 내가 어, 학업을 하지만 신앙생활을 하지만 항상 중심에서 포기하지 않을 것은 신앙생활을 포기하면 안 돼요. 이게 우선순위에서 밀리면 안 돼. 그래서 강도사님 항상 수학적 공식으로 넣는 건 아니지만 오십일 대 사십구라고 생각해요. 항상.
아, 학업이 그럼 사십구입니까? 맞아요. 사십구예요. 신앙이 오십일이 돼야 돼. 여러분 추가 한쪽에 기울잖아요? 그쪽으로 반드시 가게 돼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주식에서도 그렇고 주주총회 같은 데서도 그렇고 여러분 드라마에서 종종 등장하죠? 그 회사가 넘어가는데 몇 프로 차이로 넘어가는지 알아요? 단 이 퍼센트 차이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이 퍼센트 부족할 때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 이 퍼센트 부, 이 퍼센트 먹죠? 어, 이 퍼센트 부족할 때. 근데 그 이 퍼센트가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사십구 퍼센트와 오십일 퍼센트는요, 엄청난 추의 균형이 넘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는 것 같잖아. 반절쯤 되는 것 같고, 오십에 근접한 것 같고, 한쪽은 오십일이고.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 많이 차이 안 나지만 이 퍼센트 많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우선순위가 얘가 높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균형을 이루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라는 거예요. 근데 어느가, 어디가 더 올라와야 돼요? 신앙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 현대사회에서 살다가 보고 여러분 청소년의 때를 보내다 보면 많은 부분에서 무언가에 묶여 있어요. 매여 있어요. 어떤 친구는 굉장히 가정에 묶여 있는 친구 있어요. 여기 지금 안 나온 친구 한 명 있는데 가정에 묶여 있는 친구가 있어요. 가정에 굉장히 묶여 있어요. 특별히 부모의 말에 묶여 있어요. 나의 선택의 자유와 나의 선택의 어떠한 행동 반경이 아니라 어떠한 부모한테 묶여 있는, 아직까지도 청소년이 지나고 중고등이 지나가는 그 와중에 있는데도 여전히 부모한테 묶여있는. 여러분 그래서 고등학교 때 여, 연습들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가서도 여전히 엄마, 아빠 <laughs> 모든 컨트롤을 엄마 아빠한테만 받는다. 그럼 대학교 가서 이 자율학습과 혼자 주도하는 이 생활이 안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연습을 하셔야 돼요. 대학생들한테, 청년들한테도 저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혼하고 딱 나왔을 때 그게 뭐 관계를 끊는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떠한 재정적 독립, 선택에 대한 독립을 이룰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묶여있다라는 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도 묶여있지만 많은 삶에서 굉장히 많은 게 묶여 있습니다. 근데 무엇하라? 오늘 갈라디아에서 너희들이 무엇하라? 자유하라. 첫 번째는 뭐 자유, 죄로부터 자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로는 내 삶에서의 어떠한 묶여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끊어내고 자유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여러분들 그러랬더니 갑자기 전 집을 나가겠어요 이러지 마시고 잘 이 맥락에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무엇에 내가 묶여있나? 내 신앙생활의 우선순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내 삶을 하나님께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그 삶의 그 문제들이 아니라 오늘 여기서 말하는 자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서로 종노릇하라, 복음으로서의 자유를 누릴 때에 복음의 균형이 있지 아니하고 여전히 내 삶에 어떠한 것들에 묶여있는 게 아닌가라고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갈라디아서는 좀 행함을 강조하는 게 아닌가 이런 말을 하는데 아니요. 이건 굉장히 믿음을 강조합니다. 믿음은 아주 그냥 저변에 깔려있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누구를 믿어라? 예수님 믿어라. 복음, 복음. 그래서 복음 안에서 무엇해라? 자유함을 누리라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자유하랬어요. 근데 두 번째 무엇하라? 종노릇하래요. 종노릇. 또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읽었죠? 오 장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성경 닫지 말랬어요. 오 장 십삼 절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자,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네요. 여러분, 죄로부터 자유하시고 여러분 어떤 묶인 것에 있으면 묶인 것으로부터 자유하세요. 하지만 이게 자유한다는 게 십삼 절의 중반에 나와 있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는 마라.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하라고 했더니 방탕한 삶을 살라는 게 아니에요. 자유하라고 했더니 이제 엄마 아빠한테 전화 안 하고 밖에 나가서 외박하고, 어제도 아, 여기 청소년들이 집에 안 가! 왜 이렇게 집에 안 가는지 모르겠어. 토요일 날. 아, 열 시, 열한 시 돼도 집에 안 가. 열 시에 분명히 정리하고 간다고 했는데 내가 맨날 씨씨티비로 쳐다보고 있는데 열 시 넘어서 가더라고. <laughs> 아무튼. 아니, 근데 아무튼 그렇게 자유하라고 하는데 좋아요. 교회 와서 노는 거는 뭐 얼마든지 저는 환영입니다. 너무 좋지. 자기 부서실에서. 종, 종종 저한테 연락이 와. 제가 부서실에서 뭐 해도 됩니까? 저한테 연락이 와. 어, 그런 걸 왜 물어? 어, 우리 청소년들인데 여러분, 여러분들 여기 부서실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들어와요. 비번 알죠? 저기 지하 비번 알죠? 모르면 물어보세요. 선생님들한테. 다 셀 교사들 있으니까 부장 선생님한테 묻든. 어, 그래서 얼마든지 여기 와서 잘 쓰고 불 켰다가 불 끄고, 요즘은 또 난방도 켜더라고. 난방도 잘 끄고 그러고 가면 돼요. 그래서 뭐 저한테 뭐 굳이 어 제가 뭐 쓰겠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런 것도 자유함을 누리십시오. <laughs> 여러분들한테 자유를 주는 거야. 내가 율전 청소년부이다. 그럼 청소년부실을 쓸 수 있는 권한과 자유가 있어요. 아멘? 아멘. <laughs> 누리세요. 누리세요. 근데 자유하라고 했더니 엄한 데서 자꾸 자유를 누리지 마시고 어, 집 나가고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통금 시간 안 지키고 그러지 마시고 무엇해라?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라는 거야. 근데 자유를 누리는데 여기서 생뚱맞게 뒤에 보니까 삼지 말고 무엇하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무엇하라고요? 마지막으로 서로 또 종노릇하래. 자유함을 누리라며. 근데 왜 또 종노릇하래? 그래서 갈라디아에서의 핵심은 어쩌면 오 장의 이 말씀인 것 같아요. 저는 항상 항상 갈라디아에서 핵심이다 하면 이 말씀이 핵심인 것 같아요. 왜냐? 자유함을 누려요. 많은 사람들이 자유함을 누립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의 자유함을 누려요. 근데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데요, 때로는요, 매여야 돼요.
이게 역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예수 믿고 나서 사실 어, 더 자유가 없어진 것 같아요. 저도. <laughs> 이런 고민들. 앞에서 아 무슨 소리예요 강도사님, 자유함 누리라며요. 매이지 말라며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할 거. 매여야 될 때가 하나가 있어요. 어디? 교회에는 매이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이 퍼센트로 했죠. 추가 교회로 갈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추가 내 신앙이 오십일 퍼센트가 돼야 돼. 뭐라고 뭐라고 해도 여러분 자유를 내가 누리라고 하지만 누리세요. 그렇지만 내가 매여 있어야 돼. 어디서? 서로 종노릇하는 것에 매여 있어야 돼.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무엇이냐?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 청소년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립니다. 여러분 청소년 예배 드림으로 청소년 예배로 청소년들로 끝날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한번 질문해 봅시다. 연식아, 청소년부는 청소년부 예배로 끝날까? 우리 율정교회 내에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청소년부 예배 잘 드렸어요. 근데 이제 사실 그 아침에 어떤 한 열한 시 대예배 드럼을 치는 어떤 청년한테 연락이 왔어. 이만저만 해서 못 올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전날 전화가 왔는데 제가 주일 아침까지라도 기도해봐라. 날밤을 새서 기도해봐. 네가 그 거기 가는 게 맞는지, 열한 시 대예배 드럼 치러 오는 게 맞는지 <laughs> 어, 기도해봐라. 저는 절대 승인 안 해줘요. 근데 이제 뭐 아침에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러면 못 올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만 어떻게 드럼 없이 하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근데 또 내가 어떻게 또 열한 시 드럼을 안 세워. 근데 이제 청소년부 예배를 잘 드리고 이제 방금 질문한 어떤 친구한테 너 열한 시 대예배 드럼 좀 올라가 봐라 그랬죠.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여러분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지은아, 부담스럽겠어 안 부담스럽겠어? 너 갑자기 어, 열한 시 대예배 반주자가 빵꾸가 나가지고 누구도 없대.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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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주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반주자가 많아요. 근데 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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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사정이 생기고 아프고 막 코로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못 왔다 칩시다. 근데 갑자기 지은이 보고 갑자기 야 이제 네가 쳐야 돼. <laughs> 얼마나 부담스럽겠어. 내가 근데 그 심정을 알지. 어. 근데도 여러분 청소년부 예배는 청소년부 예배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훈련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제자로 서가는 거는요, 여러분 청소년부 예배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오늘도 전세대 예배 가운데 또 싱어로 쓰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는데 여러분 청소년부 예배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쓰면 교회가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쓰잖아요. 그럼 교회가 쓰고요. 교회가 쓰잖아요. 그럼 지역사회 가운데 좋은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왔는데 선생님들 저도 열심히 했는데 김장도 나눔할 수 있는 거고, 아니 이렇게 백상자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저기 복지센터도 갖다 드리고 또 따로 또 준비해가지고 저기 이렇게 그 장애인 복지하시는 그런 데도 갖다 드리고 또 여기 지역 교회들도 갖다 드렸어요. 근데요, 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지키고 이 자리에서 청소년부 예배를 드림으로써 사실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청소년부 예배 그냥 한 시간 드리고 갔다. 내가 청소년에서 어떠한 준비를 했고 내가 뭐 성탄절을 준비한다. 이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이게 매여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드려야 되고요. 토요일이면 토요일, 어쩌면 평일날에도 나와서 준비를 해야 되고요. 토요일날, 뭐 주일날 아침부터 와가지고 점심에 뭐 또 여기서 또 누구는 유치부 섬기러 가고 또 누구는 또 이제 뭐 봉사한다고 또 식당 봉사도 하고 또 누구는 이만저만 이것저것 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 시간들이요, 그냥 아 내가 매여 있고 묶여 있다, 아니요. 이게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이런 공동체예요. 내가 한 곳에서 그 자리를 지키고 내가 어떤 거에 묶여있다, 내가 이거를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내가 이거에 충성하고 헌신한다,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게 교회 안에서 다 버무려지고 어우러져서 교회가 세워가고요. 교회가 또 결국 세워지면 지역사회에 봉사가 일어나고요. 아니요, 여기서 더 확장돼서 우리 또 우리 나갔었죠? 곧 나갈 거예요. 와이에프 또 선교로 또 뻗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하라고요? 자유함을 누리세요. 죄에 묶이지 마시고 어떠한 것에 매여 있지 마시고 자유함을 누리세요. 하지만 또 역설로 또다시 매이세요. 어디에? 교회에. 내가 여러분들 청소년입니다. 그럼 청소년부에 매이세요. 내가 청소년 안에 더 깊숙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나서 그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무엇 안에서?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그리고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내가 종노릇 하는 것 같아, 때로는. 그래서 어떤 그 권사님들 자꾸 요즘 이렇게 실화를 자꾸 얘기하면 되나 싶을 때도 있지만 어, 녹아들어져 있어. 어쩔 수 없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추측하세요. 누가 그런 말 했을까? 그냥 추측하세요. 어떤 권사님들이 이러더라고. 어, 이제 권사쯤 되고 이제 직분 받으면 무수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무수리가 뭐지? 내가 집에 가서 위키백과에다 쳐봤어. <laughs> 무수리가 뭐야? 이라고 했더니 그 옛날 이제 허드렛 했던 그 궁중 안에서 <laughs> 그 무수리, 어, 굉장히 허드렛 일을 많이 했던 그런 존재들을 가리켜서 무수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종과 같은 그 신분인 건데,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십시오. 담임 목사님도 종종 이런 설교를 하세요. 우리가 무엇이다? 종이다, 종. 그렇죠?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의 종이 높임받는 그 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섬기는 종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건 서로 종노릇하라는 섬기는 종이에요. 그래서 종종 가끔씩 담임 목사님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무엇이 되라? 개가 되라. 그래서 난 무슨 소린가 했어? <laughs> 처음에 듣고 개가 되라. 어, 개가 되래. 그래서 저보고 개가 되래요.
여러분들을 섬기는 개가. 그래서 무슨 말인가 했는데, 여러분 그 이스라엘은 그 유목민입니다. 그렇죠? 양을 치죠. 그래서 양의 털을 깎고 털을 지금도 여전히 저기 파키스탄 저쪽에서는 그렇게 살아요. 양을 방목해놓고 양을 이제 다시 몰아서 다시 데리고 와서 젖을 짜고 털을 깎아서 털 판 걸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또 이 젖으로 우유를 또 치즈를 만들고 아무튼 버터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이 부산물을 얻어가지고 생활을 해요, 지금도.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이 양들을 몰아가잖아. 목자가 몰아가죠. 근데 이 목자와 함께 뛰어다니는 존재가 있는데 뭐예요? 양을 치는 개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목자는 누구예요? 예수님. 유일한 목자 되시는 분은 예수님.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종인 우리 목회자들이나 섬기는 선생님들이나 순장들이나 리더들이나 직분자들은 뭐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고 양을 돌보는 개라는 거죠. 개. 그래서 종이 되어서 섬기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얘기하는 개를 비유해서 하는 그런 욕이 아니라 <laughs> 욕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종이, 종이 어, 섬기는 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하라고요? 여러분 자유를 누리는데 내가 섬기는 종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태민아, 뒤에 태연이 왔어요? 태연이 이번에 섬김이 교육 받았죠? 받았죠? 네. 섬김이 하세요, 태연이. 같은 학년 맞습니까? 네. 우리 서유리는 잘 세워졌으니까 태연이, 태민이가 섬겨요? 어, 그래요. <laughs> 잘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종노릇하라. 어떻게 해요? 섬겨야 돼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얼마나 많이 섬기는지, 얼마나 많이 섬기는지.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섬겨줬어요. 생각해 보세요. 나 그거 어떻게 섬겨야 되지? 생각해 보세요. 많이 섬김 받았어요, 여러분 사실은. 뒤에 여러분 뭐 간식들도 준비해 있는데 간식 누가 사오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안 사오죠? 그렇다 제가 안 사요. 누가 사겠어요? 선생님 또는 또 뭐 학부모님들이 갖다 놓기도 하고. 여러분 그냥 여기 와서 어 제가 얼마 전에는 청소년들이 여기 청소하는 것도 봤어요. 깜짝 놀랐잖아. 어, 얼마나 깜짝 놀랐냐면 청소하는 걸 못 봤, 못 봤는데 청소를 하더라고. 근데 그 전에 청소 제대로 하려면 또 누가 했을까요? 어른들이 했겠죠. 어, 그 전에는. 또 어제는 또 나한테 갑자기 여기 그 도색하고 싶대. 방학에. 방학에. 도색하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도색을 하고 싶겠지. 이런 걸 경험하고 싶겠지. 근데 그런 걸 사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계획하고 <laughs> 준비해야 되는 것도 누군가 해야겠지. 그러니까 교회는요, 누군가가 또 섬겨주고 누군가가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리고 있는 거거든, 사실은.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걸 받았어요. 여러분들 그걸 느꼈어. 그대로 또 섬겨주면 돼요.
이제 우리 지연이나 소윤이나 이제 청년으로 올라갈 거예요. 청년으로. 그럼 청년에 올라가서 또 뭐 해야 되느냐? 저는 반드시 한 일 년 정도 내버려뒀다가 또 다시 교사로 투입시킵니다. 너희도 섬김을 받았으니까 뭐 해라? 섬겨라. 그래서 중고등부에서도 어떻게든 간에 유치부에 가서도 섬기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간에 여러분 받았으면 섬길 수 있어야 돼요. 서로 어떻게 하라고요? 종노릇하라. 내가 종으로 어떤 종인 분이 나를 섬겨주셨어. 그럼 나도요, 본을 받아서 누군가를 섬길 수 있어야 돼요. 태민이 잘합시다. 아멘. 다음 주부터 누가 안 나오면은 태민이를 나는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섬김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섬겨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오 장 십사 절 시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가 지상 대명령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이십 절 끝에요. 여러분, 지상 대명령이 있고 지상 대계명이 있습니다. 지상 대계명은 뭐냐? 너희가 하나님 사랑하라. 이게 첫째 되는 계명이요. 너희가 또 무엇하라? 너희가 하나님 사랑하듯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자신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이게 둘째 되는 계명. 이게 대계명입니다. 이거는 대명령이고. 그렇죠? 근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십사 절 구 절에 다시 보세요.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야, 이게 옛날부터 참 그 자기애에 대해서 아셨나 봐. <laughs> 여러분 요즘 얼마나 자기애가 투철한지 알죠? 여러분 남은 잘 모르겠지만 요즘 그래서 오죽했으면 혼밥, 오죽했으면 뭐 자기 이기주의 뭐 이런 말들이 한참 대두되고 뭐 한창 이야기가 되잖아. 여러분 남은 모르겠는데 나는 중요하잖아. 그렇죠? 어, 남이 아픈 건 상관없는데 내가 여기에 대일밴드 맺힌 건 나는 엄청나게 관심 가지고 엄청나게 모르죠? 여러분 여기 지금 어, 강도사님 손가락에 뭐 붙였어요? 어, 아기상어, 아기상어 대일밴드 붙였어요. 은채가 붙여줬어요. 아파가지고. 어제 누가 문에 그 뭐냐 메리 크리스마스를 달아달라고 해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를 저기 위에 세미나실, 목사님실 앞에 있는 세미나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상한 그 동그란 거 달아주려고 하다가 그 뭐냐 촛농 같은 거 녹이다가 촛농이 여기 똑 떨어졌어요. 그래서 뒤었어. 뒤었는데 그 부분만 딱 살이 부풀어 오르더니 까져버리대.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속살이 드러난 거야. 그리고 나서, <laughs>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에 손을 씻는데 엄청 따가운 거지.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하고 이제 아파 아파 이러고 있더니 어, 아프면은 대일밴드를 붙여야 된대. 그래서 대일밴드를 뻘뻘뻘 가져와서 붙여주셨어. 누가? 내 사랑하는 딸내미가. <laughs> 아 근데 근데 이게 이게 뭐, 뭐 말하려고 하냐면 자기 애. 여러분 남이 아픈 건 잘 신경이 안 쓰여요. 근데 내가 이렇게 손가락 조금만 다치잖아요? 엄청 아파요. 그리고 엄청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약도 바르고 밴드도 붙이고. 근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 너를 사랑하듯 누굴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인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태민아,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나를 사랑하듯 내가 섬기는 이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야 돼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서로 종노릇 하라는데 형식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그들의 삶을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아, 저 친구의 마음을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한 친구를 담당했어요. 그 친구에 대한 모든 삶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서 그 사람을 섬겨주는 거예요. 이게 종노릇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어, 그냥 어, 그래, 어, 그렇게 했어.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뭐야? 어쩌자는 거야? 그리고 끝나. 그래서 나는 섬겼어. 뭐 어쩌자고. 그게 섬김이 아니에요, 여러분. 종노릇하는 건 내 자신을 사랑하듯 그 사람을 사랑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이렇게 태민이한테 누구 섬겨 이렇게 하듯이 여러분들이 이제 섬겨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누군가를 섬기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도 내 옆에 내 친구가 안 와 있고 내 짝꿍이 안 와 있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그 친구들은 왜 안 왔을까? 무슨 일이 있을까? 이 와중에 그 친구들은 뭐 하고 있을까? 이 고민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섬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섬겨주는 것이 어떻다고요? 서로서로 세워주는 거예요. 청소년을 세워주고 또한 교회를 세워가고 또한 이 교회가 쓰면 또 세계 복음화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두 가지를 봤어요. 무엇해라? 자유하라. 여러분, 매이지 마십시오. 무엇에 매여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아요. 어떤 친구는 게임에도 매여 있어요. 한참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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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오늘 어제도 저랑 약속하고 갔는데 얘는 맨날 오는데 주일 아침엔 안 와. <laughs> 월요일은 제가 없으니까 안 오는데 화수, 목, 금, 토, 토까지 다 왔어. 어, 교회 와서 강도사님이랑 얘기도 하고 눈도장 다 찍고 왔어. 주일 예배 빠지지 마라. 근데 주일 예배는 빠졌어, 오늘 또. 근데 아무튼 그건 그거고, 자유해야 되는데 게임에서 묶여있다. 자유해야 되는데 내가 어떠한 것에 계속 묶여있다. 사람과의 관계, 어떠한 말의 상처, 아무튼 그 모든 것들에 묶여있어요. 여러분, 그것으로부터 자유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은 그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해줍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잖아요. 그 모든 것들은 다 끊어지게 돼 있습니다. 죄도 끊어지지만 우리 삶을 얽매이고 있는 것들을 끊어내요. 자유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유했지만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서로 섬기는 것에 매입시다.
어떻게 해요? 서로 섬기는 것에 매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훈련시킬 때 섬김이 교육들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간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서로 섬겨주라는 거예요. 섬기는 거는요, 여러분 별거 없어요. 안부 물어보는 거고. 야, 너 뭐 하냐? 그리고 혼자 라면을 먹다가, 아, 내가 배고프니까 나를 사랑하듯 나는 라면을 먹을 거 아니야. 근데 옆에서 혼자 라면을 먹다가 내가 섬겨야 될 그 친구가 떠올랐어. 그러면은 그 친구도 전화를 해서, 야, 라면 같이 먹을래? 그러면은, 야, 역시 옛날부터 라면 먹을래는 참 중요해. 그래서 그럼 와가지고 이제 <laughs> 라면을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고 놀러 갈까? 놀러 가고. 여러분, 이게 섬김의 출발입니다. 다른 거 별거 없어요. 그래서 섬기는 거야. 필요를 채워주는 거. 필요 채우지 말고 필요를 채워주는 거. 그러면요, 서로서로 섬김이가 돼요. 그러면요, 이 섬김이 가운데 서로 종노릇하는 가운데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져요. 공동체가 연합해요. 청소년이 잘 되어지면 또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잘 돼요. 여러분들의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나의 개인의 자유를 누리고 내가 개인의 종노릇 되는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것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소년의 때에 이 서로 종노릇하라, 이 말씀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